안녕하세요. 생명과학 김미리입니다. 아, 생명과학 이 수업이 여러분과 얼굴 보면서 즐겁게 해야 되는데 온라인 클래스 쓰느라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 시험이 이제 한 달하고 조금 남았는데 우리 오월 말에 시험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시험 범위는 삼 단원까지인데 정말 못 나올 것 같으면 바로까지 나가거나 아니면 광합성 초반까지 나갈 생각입니다. 정말 이도저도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세포일 수도 있지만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광합성 초반까지 또는 광합성까지 제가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해고사는 끝까지 나갈 생각이에요. 일반적으로 일 학기에 책을 다 떼게 됩니다. 우리는 일 년을 배우지만 일 학기에 책을 다 떼는 이유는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 때문이에요. 다양한 내용이 음, 최대한 여러분한테 맞춰져서 들어가는 게 여러분한테 대입을 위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많이 가르치고 이 학기 때는 문제를 거의 다 찝어주죠. 일 학기 때 두 번 시험 보고요. 이 학기 때 두 번 시험 봐요. 작년 선배들이랑 달라요. 작년 선배들은 이 학기 때 한 번 봤거든요. 여러분 두 번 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배울 건 뭐냐면요. 오늘 배울 것은 생명과학의 역사에서 생명과학 역사와 발전 과정이에요. 이비에스의 생명과학 이 수능특강 강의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미 다 들으셨겠지만 순서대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생명과학의 발달 과정에서 고대와 중세가 있는데 이때가 과학 암흑기가 있잖아요. 뭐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는 뭐 진화론 이런 걸 할 수도 없으며 창조설 이런 거였잖아요. 그리고 기계가 발달하지 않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해부하는 그런 걸로 이제 관찰의 방법으로 많이 했죠. 그래서 해부를 했거나 그 다음에 여기도 해부를 했거나 이런 식입니다. 솔직히 너무 중요한 생명과학사가 많기 때문에 고대와 중세에서는요 시험에 잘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도 내신은 절대 안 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포학부터는 제가 중요한 거 위주로 좀 달, 다뤄드릴 텐데 솔직히 안 중요한 거는 솔직히 없거든요. 세포학에서는 어, 이건 우리 교과서에 없어요. 자, 얀선이라는 사람이 현미경을 최초로 발명을 하였습니다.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나오는 거 요거부터예요. 요렇게. 자, 먼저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세포설에 관련된 정립 과정을 쭉 살펴볼 텐데요. 세포설은 무엇이냐? 모든 생물은 하나 이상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세포는 구조적 기능적 단위이며 이전에 존재했던 세포로부터만 생성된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처음 개념을 세운 게 로버트 훅이에요. 로버트 훅은요, 이 코르크 마개를 관찰을 했어요. 마치 방과 같다 그래서 셀이라는 명명을 하였고, 즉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죽은 세포를 관찰했다는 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생명과학 수능 특강에 이 점짜리 문제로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죽은 세포를 관찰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사람 레이우엔훅, 다 훅이에요. 훅인데 여러분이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레이우엔훅과 로버트 훅이 있는데 이 사람은 코르크마개를 관찰을 했고 레이우엔훅은 요렇게 미생물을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시대가 더 흘러서 이때가 천육백 년대거든요. 천팔백 년대에 일러서 슐라이덴은 식물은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슈반은 식물처럼 동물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를 발표를 했고, 이거를 정립해서 피르호라는 사람이 세포설을 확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포설이 정립이 되었다는 과정을 알아두시고요. 요거 수능 특강 있잖아요. 요거 좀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분류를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자, 여기서 안 중요할 것만 빼고 말씀드리면 뭐 중세, 고대 이런 거 잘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다음에 분류 진화도 솔직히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섞어서 올바른 거 또는 이런 것들 중에서도 뭐 이름이라던가 아니면 내용을 살짝씩 바꿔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능 문제에서는요, 여기 파트가 암기형으로 여러분이 잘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명과학 이를 다 떼고 나면요, 자연스럽게 이거를 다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중요한 사람들이라서 다. 그러면 뭐부터 살펴볼 거냐면요, 세포학부터 살펴볼 거예요. 방금 봤던 것처럼 로버트 훅이 세포를 명명을 하고 레이우엔훅이 미생물을 발견했어요. 차이점 있다고 그랬죠? 얘는 죽은 세포, 얘는 살아있는 세포죠. 그 다음에 슐라이덴 식물세포설, 슈반이 동물세포설, 요거를 다 정립을 해서 피르호가 세포설을 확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포학에 대한 생명사를 한번 생명과학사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미생물학 한번 볼 텐데, 레이우엔 훅이 미생물을 발견을 했어요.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너 들어봤을 거예요. 종두법 하면서 이거는 여한정 쌤이 너무 잘 설명하셔서 저는 넘어갈 건데, 그 후에 이제 파스퇴르 저온살균법, 이거 제가 우유 설명했죠? 우유 끓이면 고체가 생긴다고. 그럼 이제 상품성이 없으니까 육십 도씨 이하로 끓여서 먹을 수 있게끔. 살균과 멸균의 차이도 설명했죠? 살균은 수를 죽이는 거, 멸균은 균을 없애는 거. 그리고 나서 코흐 뒤에 다시 한번 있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플레밍의 페니실린 발견 이렇게 되는데, 좀 여기서 우리 수능 특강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 뭐냐면 관찰 방법, 방법에 따른 분류로 했을 때 이 제너의 종두법 개발과 플레밍의 페니실린 발견을 관찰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어, 했다는 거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거는 먼저 분류 진화부터 보죠. 분류 진화. 린네라는 사람이요, 분류 체계를 고안을 했어요. 그래서 이명법이라는 거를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라마르크의 용불용설, 쓰는 거는 발달하고 안 쓰는 건 퇴화되더라 이런 거였는데 해당 실제로는 맞지 않습니다. 다윈은 핀치새 기억나죠? 갈라파고스 군도 핀치새, 우리 이거 되게 많이 배웠잖아요. 자연선택설을 주장했어요. 자연선택설 하면 떠오르는 게 적자생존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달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유전학은 역시나 멘델이죠. 멘델이 유전 인자라는 게 있다. 그래서 유전의 기본 원리를 발견했고 생존 시에는 인정받지 못하였어요. 후대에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모건, 서튼을 거쳐서 염색체설, 유전자설 인정을 받게 되고, 염색체설, 유전자설 이어서 유전자 일 효소설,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이제 에이버리가 이런 유전 인자들이 디엔에이라는 것을 규명을 했고, 왓슨과 크릭은 구조에 대해서 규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쭉 현대적으로 발달 과정이 나오게 됩니다. 생리학은요, 하비, 우리 이거 하비, 란트슈타이너, 호지킨, 서더랜드, 다 생명과학 원에서 한 번씩 들어봤어요. 그래서 하비는 혈액순환의 원리에 대해서 음, 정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 란트슈타이너 혈액, 혈액교수는 되게 많은데 우리가 하는 에이비오씨. 그 다음에 켈빈 회로, 여기서 여러분이 좀 힘들어 할 거예요. 근데 호지킨 이쪽도 흥분의 전도, 이것도 생명과학원에서 삼 점짜리 문제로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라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를 발견하고 규명하고 이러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순서 좀 봐주시고요. 어, 세포, 그다음 유전 이런 거 좀 중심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생물도 역시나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생명과학 원 문제에서 여러분이 좀 봤을 만한 게 뭐가 있냐면 플레밍의 페니실린 발견하는 실험 과정, 그다음에 파스텔의 탄저병 백신 실험, 이런 거는 여러분이 문제로 봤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거 같은 경우 이천십구 년도 고이 구월 합평, 즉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이미 여러분이 겪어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출제자들도 요거 관련해서 문제를 낼 수가 있죠. 수능에서요. 내신도 뭐, 음. 자, 그렇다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요. 미생물학 좀 보면은 레이우엔 훅이 살아있는 미생물을 관찰을 했어요. 그리고 한번 순서대로 살펴보면은 파스테르 한번 볼게요. 미생물 때문에 부패를 한다는 것을 실험으로 하여서 증명을 하여서 생물 숙생설을 입증하였다. 옛날에 뭐 썩은 음식을 두거나 뭐 더러운 거즈를 두면 거기에 뭐 파리가 구더기가 쥐가 그냥 자연적으로 뿅 하고 생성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굉장히 몇백 년 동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생물을 통해서 생물이 나온다. 구더기가 생겼다면은 거기에 초파리가 뭐 알을 까서 거기에서 구더기가 생겼다 이런 거죠. 그래서 생물 숙생설을 입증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봐보세요. 천팔백 년대예요. 이거 하나 너무 상식적인 부분도 밝혀진 지가 얼마 안 됐다는 거죠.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의 그 백조목 실험이라고도 하죠. 파스테르 실험인데요. 이것도 여한중 선생님이 설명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림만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자, 제너가, 아이고, 종두법.
소의 어, 고름을 이용해서 종두법을 시행을 하여 최초의 예방접종을 하였어요. 근데 이때 예방접종의 원리를 밝혀낸 건 아니고요. 파스테르가 예방접종의 원리를 알아내서 적용을 했어요. 이 파스테르예요. 같은 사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약화된 병원체를 집어넣는 방법을 이 사람이 원리를 알아냈습니다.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코흐, 이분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감염, 감염병의 원인 규명 과정을 정립하신 분이에요. 제가 아마 한 번씩 본 적이 있지 않을까요? 이거 생명학에서는요, 생명과학에서는 이거 정말 재밌게 배웠거든요. 당연히 병 걸린 사람이라면 똑같은 병이라면 동일균이 나와야 되고, 그다음에 질병에 걸린 사람한테서 뭐 병균을 배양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거를 또 이제 건강한 애한테 집어넣었을 때는 이렇게 질병에 똑같은 질병에 걸려야 되고요. 그래서 새로의, 새로이 질병에 걸린 수지로부터 분리한 병균은 처음 것과 동일한 종류여야 된다는 거죠. 이 과정을 정립하신 분이에요. 읽어보면은 좀 당연한 말 같지만 이거 정립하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고, 이러고의 정립을 통해서 병원균에 대해서 규명이 된 거죠. 아, 여러분하고 대면하면서 얘기를 하면 말도 참 정확하게 나올 텐데 녹음을 통해서 이렇게 수업을 하려니까 저도 익숙하지 않아서 말이 어버버합니다. 자, 그 다음에 페니실린, 플레미죠, 플레미. 푸른 곰팡이. 푸른 곰팡이 하면은 페니실린 떠올리셔야 돼요. 자, 포도상 구균에 살균 효과가 있다는 것을 관찰을 했어요. 요거 요거 강조, 관찰, 관찰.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요. 이게 포도상 구균을 배지에 배양을 시킨 건데 여기에 툭 하고 곰팡이 포자가 떨어졌대요. 그 곰팡이가 푸른 곰팡이인데 그 주변에는 포도상 구균이 자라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아, 항균작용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고, 실제로 밝혀진 건 이거예요. 그 푸른 곰팡이 중에서 대부분은 이런 효과는 없고요. 페니실리움 노타툼이라는 그 종만 이런 효과가 있고, 이 페니실리움이라는 속의 이름을 따서 페니실린이라고 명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실제 효과가 어떤 거냐면 미생물의 세포벽, 세균의 세포벽의 합성을 막은 거죠. 그래서 세포벽이 없어지면은 이제 세포막이 터져서 죽어요. 이런 것과 같은 효과가 있던 게 우리 생명과학 원에서 배웠어요. 이거죠. 콧물, 눈물, 고름에서도 이러한 것이, 이런 효과가 있더라. 그게 우리가 배웠던 라이소자임이에요. 그러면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이거 관련해서 시험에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자, 그 다음에 유전학입니다. 멘델 이후에 자, 살아계실 때는 인정을 못 받았어요. 제가 그랬죠. 희대의 천재거나 아니면 희대의 해거나라고요. 왜냐? 완두를 실험 대상으로 선택한 거, 유전자가 일곱 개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생물학의 수학을 가져오셔서 우리에게 확률이라는 거를 계산하게 하셨죠. 자, 어쨌든간 유전인자라는 거를 발견했어요. 이게 굉장한 의미가 있었던 게 뭐냐면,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유전자가 아니라 혼합설을 좀 믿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거랄까? 음, 어, 뭐, 뭐 초록색이랑 그 다음에 음, 노란색이랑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는다면 이 자식은 이 둘의 중간이 연두색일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실제로 태어나면 우리가 배웠다시피 초록색이거나 노란색만 태어나죠. 이거에 대한 개념을 만드신 분이죠. 엄청나게 위대한 발견을 하셨고 유전 인자에 대해서 정립을 하신 분입니다. 그 후에 세월이 흘러 흘러서 디엔에이가 규명되게 됐는데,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실 건요, 에이버리예요. 자, 에이버리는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임을 실험으로 입증하였어요. 어떻게 했냐면 뭐 단백질 분해 효소, 알엔에이 분해 효소, 디엔에이 분해 효소 이런 것도 이용해서 실험을 했는데, 이 부분은 뒤에 다시 한번 배우게 되지만 이런 과학적 실험을 통해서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임을 증명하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유전물질임을 규명을 하고 나서 후에 왓슨과 크릭이 디엔에이 이중나선을 밝혀요. 그리고 노벨상을 받으시죠. 이때 이제 여러분이 조금 더 아셨으면 하는 게 뭐가 있냐면 관련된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라이너스 폴링은 삼중나선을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왓슨과 크릭은 이중나선을 주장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중나선이 맞았죠. 그리고 이거에 기여한 사람이 윌킨슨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한 분, 이 로잘린드 프랭클린도 이 실험에, 아니, 이 논문에 기여를 하는데 이 사진, X선 회절 사진을 찍으신 분인데 X선 회절 사진을 당대에서 가장 잘 찍으셨대요. 근데 여자라고 이제 아무래도 연구 프로젝트 이런 데 참여를 잘 안 시켜줬고 이 로잘린드 프랭클린이 찍은 X선 사진을 윌킨스가 이쪽 팀에 준 거죠. 그리고 왓슨과 크릭은요, 남의 데이터 활용을 정말 잘했어요. 본인들이 알아낸 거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규명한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논문을 두 쪽짜리를 발표하셔서 디엔에이 이중나선을 밝히셨고 노벨상을 셋 다 타게 됩니다. 그리고 프랭클린은 못 탔죠. 그래서 이번에 하면서 같이 얼굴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험에는 안 나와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거는 우리 이 그림 다 익숙하죠? 생명과학 때 이거 우리 봤었어요. 유튜브로 검색해서 다시 한번 봐주세요. 생명을 지배하는 디엔에이 첫 번째 이야기. 이게 출처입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 생명과학 원 때 한번 봤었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은요. 현대에서 가장 미친 듯이 개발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전망이 좋은 이제 디엔에이 쪽이죠. 그래서 코헨이라는 사람이 제한 요소와 디엔에이 연결 요소를 사용하여서 재조합이라는 기술을 완성하였다. 엄청난 사람이죠. 엄청난 사람. 근데 이제 아이고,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제한 요소, 디엔에이 연결 요소 이런 식으로 하지 뭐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여, 이 생명과학의 역사라는 파트에서 뭐 구체적인 내용을 물어볼 것 같지는 않고요. 그다음에 뭐 피씨알 방법이 좀 기기가 발명되고, 이 기기 발명의 의미가 어떤 거냐면 그 온도를 전환시켜주고 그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이런 식의 기기 발명이 되었고 이게 너무너무나 중요했던 거죠. 정확도가 높아지니까. 그리고 이번에 우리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 피씨알 방법으로 한 진단 키트가 세계적으로 수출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어, 사 단원부터 쭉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자세한 사항은 여한종 쌤이 너무 설명을 잘 하셨고 우리는 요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 그 다음에 대표적인 내용에 대한 학자 이런 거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시험에는요, 저 몇 문항 안 낼 거예요. 한 두 문항 낼라나? 적으면 한 문항? 여러분이 많이 억울하다면 세 문항 정도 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 방향 잡아서 이쪽 빨리 넘기고 뒷부분부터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